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오일 일요일입니다. 내일이면 또 시장이 열리는데요. 내일 관심을 갖고 볼 종목 세 종목 가지고 왔고요. 말로는 내일 관심을 갖고 볼 종목이라고 했지만 계속적으로 지켜봐야 되는 종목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을 선정할 때는 저는 차트적으로만 접근을 했고요. 물론 시장에서 재료, 주도, 뭐 여러 가지 실적들도 보겠지만 가장 먼저 보는 것은 거래량 기준으로 보고 그 기준으로 유튜브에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소개드리기 전에 보통 여러 종목들을 계속 관찰을 하고 나쁘지 않은 종목들을 소개시켜 드리긴 하는데, 소개시켜 드리고 급등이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또 급락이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에 소개시켜 드린 종목들을 무조건 사자라는 관점이 아니라 지켜보면서 매수 타점을 잡아보자라는 관점으로 소개시켜 드리는 거고요. 영상을 올리면 밑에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습니다. 뭐 주식 스쿨이라든가 주식 과외, 그리고 주식 유튜브 멤버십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내용 읽어보시고, 유튜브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스터디 형식이 되는 거죠. 종목을 추천하기보다는 종목의 흐름, 왜 이 종목을 선정을 했는지 좀 더 구체적으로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들어가기 전에 제가 여러 종목들, 지켜봤던 종목들 중에서 상한가 나온 종목들이 있었어요. 그 종목들은 유튜브에 소개를 시켜드리지 못했지만 바로 이제 한농 화성이라는 종목이었습니다. 이때였습니다. 이때 거래량이 바닥에서 뜨고 그 다음날 도지캔들 윗꼬리 달리고 아랫꼬리 종가를 훼손하지 않으면서 거래량 줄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갭상승이 됐고 아랫꼬리 이렇게 삼 분봉으로 본다면 맥점이 좀 잡혔겠죠. 시초가 돌파 매매 충분히 가능했던 그런 종목이었고요. 한농화성이 이제 상한가를 갖고 폴라리스 오피스도 이제 상한가를 갔습니다. 이 종목을 제가 관찰을 하기로 생각을 했던 이유는 거래량이 이때 나왔고 이백사십일 선, 검은색이 이제 이백사십일 선인데요. 이 자리를 지지해줬고 재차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그렇지만 삼분봉이 나오면서 돌파했던 요 자리를 꼬리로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줬고, 바로 시초가가 이렇죠? 이렇게 되고 바로 상한가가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항상 저는 장이 끝나면 종목들 흐름 보면서 지속적으로 관찰할 종목들을 추려봅니다. 추리면서 의미 있는 거래량 또 의미 있는 거래대금이 나왔다. 그리고 장기 평선, 특히 이백사십일 선, 사백일 선 기준으로 뚫어주는 모습을 보여줬다면 그 종목은 이제 시작인지 중간 시작인지 그 부분을 좀 봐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흐름을 본다면, 그리고 뭐 여러 종목들 다 살 수는 없잖아요. 그 종목들 중에서 잘 찍어야 되는데 또 차트를 또 길게도 봐야겠죠. 일봉도 봐야 되고 주봉도 봐야 되고 월봉도 보고 분봉도 보고. 저는 시간 관계상 일봉 기준으로 말씀드리고 있는데, 요 종목 같은 경우 육십 분봉으로 본다면 그렇죠. 돌파하는 자리, 처음으로 거래가 나왔던 이날이 이제 이월 십삼일이었죠. 이월 십삼일 한번 보면, 네, 요 자리였네요. 요 자리가 이월 십삼일. 그렇죠. 눌림을 좀 주긴 했습니다. 다시 한번 육십 분봉을 보면 그렇죠. 눌림을 주고 다시 재돌파하는 이런 자리들 충분히 매력적인 매수 타점이었겠죠. 뭐 결과론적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세 종목을 좀 가지고 왔는데요. 세 종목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볼 종목은 덕우전자입니다. 덕우전자는 사실은 요 라인에서 저는 매수를 했다가 또 팔기도 했는데요. 이 종목을 선정한 이유는 역사적인 신고가, 첫 주식 기필코 성공하라 의 책을 보면 역사적인 신고가 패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역사적인 신고가, 오십이 주 신고가는 일 년 만에 신고가를 갱신한 거고, 역사적인 신고가는 그동안 맛보지 않았던 가격에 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월봉이 만 오백 원입니다. 몸통 기준으로 계속해서 저항, 저항을 받았습니다. 이천십칠 년, 이제 육 년이 지난 그 시점에 돌파가 나와줬고요. 지금 월봉의 모습이고, 주봉의 모습 보면 뭐 요런 자리들이죠. 마찬가지의 모습이고, 다시 월봉을 보면 그렇죠. 매집이 그동안 잘 돼 있다 볼 수가 있겠고요. 일봉 기준으로 했을 때 저는 만 오백 원을 체크를 했고, 이날도 저가 만 육백사십 원. 만약에 이 종목이 날아간다면 단타로 대응은 할 수는 있겠지만 그 반대로 주가가 떨어진다면 그러면서 만 오백 원, 요 만 오백 원에서 만 육백 원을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충분히 매수 관점으로 좀 봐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역사적인 신고가는 뭐 무서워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결국은 손절만 잘하면 돼요. 손절 라인을 어떻게 잡을까 이제 그 부분을 고민을 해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매수하기 전에 캔들 기준으로 설정을 해도 되고요. 뭐 요 자리 앞전의 고점 요 자리에 이 캔들의 중심선을 해도 되고, 요 자리 지지하는지, 만약에 빠졌다 그러면 손절로 대응하고 다시 올라올 때 한번 쳐다보는 그런 관점, 혹은 만 오백 원을 지지하는지, 그러니까 요런 자리에서 이제 횡보를 한다면 thank you 하고 손절 라인 짧게 잡고 들어가면 되겠죠. 다음 종목은 오로스테크놀로지입니다. 이 종목도 저도 몇 번 매매가 했, 매매가, 매매를 해봤던 종목인데 이백사십일선 우하향, 사백일선도 우하향, 그렇지만 이백사십일선 기점으로 거래 대금 많이 터졌고 박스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 라인이죠. 몸통 기준으로 보일지 꼬리 기준으로 보일지 역시 분봉으로 체크를 하셔도 되겠죠. 육십 분봉, 삼십 분봉, 아 이건 매집이다 라고 느낌이 올 거예요. 결국은 아래 거래량이 돈이죠. 아 돈이 들어왔구나. 돈이 들어왔고 육십 분선 기준으로 했을 때 뭐 요 라인 대략 만 팔천백 원일 텐데요. 그 라인을 기준으로 한번 접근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니텍이라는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니텍이 바닥에서, 그러니까 결국은 이때였죠. 이때도 거래량이 떴고 대량으로 떴습니다. 그러면서 뭐 요런 모습이죠. 이렇게 추세선을 그어보면 이제 요런 자리들, 결국은 뭐 요렇게 기준을 정하고 나는 여기까지는, 혹은 이십일선에서는 이십일선이 요 자리죠. 요 꼬리. 그러면 나는 좀 더 여유 있게 이십일선을 깨고 갈 가능성이 커요. 또 만약 깬다면 바로 갈 가능성도 크겠지만, 흔히 말하는 개미털기죠. 왜냐면 대부분 이십일선은 우리들은 중요시 여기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이십일선을 깨버리면 던지는 개미들이 많을 거다. 그러면 이십일선을 깨면서 요 저점은 지켜줄 가능성도 있겠죠. 그러면 이제 이 종목을 많이 사기보다는 흐름을 보기 위해서는 일 차 매수를 해보는 거죠. 그리고 기업도 한번 보고 지금 시장 트렌드에 맞는지도 살펴보면서 이 종목 접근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기준을 이십 일선으로 잡느냐 아니면 최근에 나왔던 이런 몸통 기준으로 잡느냐 한번 잘 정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가자!